자, 추미애 얘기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이 5월 첫날입니다. 5월은 과연 윤석열과 윤핵관 그리고 국힘당의 잔인한 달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이 귀추가 주목되는데 이놈들 때문에 문제가 되죠. 박병석, 김진표 이 두 사람은 21세기 현대사에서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국민의 뜻을 배신한 가장 나쁜 국회의장으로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주 나쁜 놈들이죠. 정치를 정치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치를 행정서사처럼 생각하는 아주 더러운 놈들이야. 행정서사. 법무사도 아니고 행정서사. 행정사. 조호균 선생이 나하고 피친인데 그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김진태 행태에 대해서 소병철, 윤호중, 안규백, 한정애, 송갑석, 김진표, 추경호, 주영호, 정진석, 최형두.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해외 순방할 때, 국회의장이 해외 순방할 때 자기 이쁜 애들을 이렇게 골라서, 뭐 이쁜 애들이 누군지 막 보이죠. 이쁜 애들 골라가지고 데리고 해외 순방을 갑니다. 여야 사이좋게 섞어서 국회의원 10명이 아마도 통역, 공무원, 기자 등 약 20명을 데리고서 그 정도로 갑니다. 한번 갈 때. 총선 끝나고 6박 8일간 미국, 캐나다 방문하고 왔고 5월 달에 또 14일간 북남미 방문한다고 하는데 김진표 말고 또 누가 몇 명이 따라가나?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데리고 가는 거야. 뽑아가지고 딱 이쁜 애들 뽑아가지고 해외 순방할 때 이쁜 애들 지가 뽑아요. 김진표가 뽑습니다. 국회의장이 뽑습니다. 그래서 가자 그러면 거기 졸졸 따라가면 공짜로 가서 다 좋은 구경, 세상 좋은 구경하고 돌아오는 거잖아요. 이거 없애버려야 됩니다. 민주당이 5월 2일 채수근 해병 특검법 처리한다고 했는데 뻥친 거냐? 김진표를 못 가게 막는다고? 김진표가 안 가겠냐? 14일 동안 공짜로 세금으로 놀다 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데 에라이. 14일 동안이면 한 12억에서 13억 들겠네. 지난 3월 유럽 8박 10일 다녀와서 8억 나왔으니까 뭐 그 정도 나오겠죠 이제. 하루에 한 1억 남짓, 뭐 1억 좀 밑으로 들은 것 같습니다. 한 20명 데리고 가면 <clears throat> 하루에 한 1억씩 깨지는 거죠. 그거 다 우리가 낸 세금입니다. 그 국회 여기 이게 그 링크 국회 사이트에 들어가면 해외 순방 그 실적, 뭐 누굴 만나서 뭐 어떻게 했고 누굴 만나, 아유 한심합니다. 한심해.
박병석이는 이집트에 가가지고 이집트 순방 가가지고 피라미드 앞에서 지 부부 사진 찍은 거 올리고 그랬어요. 아주 등신 같은 놈들이죠. 이런 놈들을 국회의장을 뽑아놓고 국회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내가 그래서 정치란 무엇인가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김진표의 행태. 너무 심하잖아 이런 놈들. 그 박지원이가 열받은 거야. 김진표 개새끼 <laughs> 막말 논란되자 방송 시작 몰랐다 사과하는 거지. 뭘 몰라? 다 들어간 마이크 다 들어온 건데 뻔히 알고 있지. 모르긴 뭘 몰라. 그냥 하도 빗살머리 들어오니까 박지원이가 김진표를 막말로 그냥 욕해버린 거지. 개XX라고 그랬다나. 박지원, 박병석, 김진표, 윤석열 다 똑같은 개새끼들이다. <laughs> 욕설을 했어. 다 들으셨겠지만 여러분들, 박지원, 김진표, 개XX, 윤석열과 똑같은 놈. 내가 국회의장 했어야. 박지원은 지가 국회의장 하고 싶어서 지금 막 그냥 마구 던지는 거야 지금. <laughs> 지가 국회의장. 박지원이야말로 요물이거든. <laughs> 아 진짜 박지원이 요물입니다. 언제라도 배신할 수 있는 사람이죠. 조심해야 됩니다. 김진표는 일관성은 있어. 박병석도 저런 놈이다. <laughs> 그러면 됩니다. 그 친문 세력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친문 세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친문 인사들의 행태를 봅시다. 오늘 어젠가 신문에 났는데 친문계 당선자들이 20명쯤 되나? 모르겠는데 10명이 되나? 20명이 되나? 뭐 그 어간이겠죠. 다수의 친문계 당선인들은 당선인이 아니라 당선자가 맞습니다. 이게 지금 언론이 이게 지금 문제인데 당선자가 맞아요. 그러니까 당선인은 그 이명박 때에서부터 그렇게 당선자 그러니까 이게 놈자자잖아. 그러니까 당선된 놈 <laughs> 이런 당선인이라 그러는데 당선자가 맞습니다. 왜 그런지는 나중에 그 국어학자가 그걸 딱 정해준 게 있어요. 당선자와 당선인이 우리 어법에 어떻게 쓰여왔길래 왔는가 이렇게. 그래서 당선자가 맞다고 합니다. 국어학자 얘기는. <clears throat> 이 친문계 다수 당선자들은 이번 방문에 그 문재인 그 평산이죠? 양산인가 평산인가 하여튼 평산.
평산마을에 가서 이번 방문에 대해 말을 아꼈다. 당선인들은 말을 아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몰래 갔으니까. 안 알리고. 한 친문계 당선인은 문 대통령께 당선 인사를 드리러 간 자리였고 특별하게 전할 얘기는 없다고 전했다. 또 다른 당선인 일정 등에 대해서 노코멘트. 문재인 정부 출신 당선인들 29일 평산마을, 평산이로구나. 양산, 평산. 이게 다 헷갈리네. 평산마을 사저를 방문했다고 하죠. 친문계 당선인 20명, 20명이네, 20여 명이네. 20여 명이 29일 문재인 사저 방문 당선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시간에는 이재명이 무슨 뭐가 있었는 모양이에요, 행사에. 그때 이재명이 하는 행사에 빠지고 그쪽에 갔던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거기 갔다 온 거를 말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기자한테 들켜서 지금 거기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친문 세력들이 기가 죽은 거죠. 기가 죽었다기보다는 음흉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음흉하게. 근데 이럴 필요 없거든요. 떳떳하게 나는 뭐 아무 적이 없다. 그러면 되는 거고, 안 가면 안 가고 되는 거고, 갔으면 갔다고 그러면 되는 거지. 뭘 갔다고 무슨 술술술 피해, 이 자식들. 아유, 그냥 이 친문계, 이 친문 세력, 이놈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 국민 주권주의를 배신한 행태를 봅시다. 이게 다 친문 세력 다 배신한 거거든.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이 사람들은 국민이 주인이라는 생각을 전혀 못해요. 이 네 사람은 21세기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국민의 뜻을 배신한 가장 나쁜 대통령으로 기록되어야 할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20년 가까이를 우리나라 국민의 뜻을 배신한 인간들을 우리는 뽑은 거예요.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문재인은 민주당에서 뽑은 거죠. 완전히 잘못 뽑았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같은 사람이 다시 당선되도록 만드는 국민 주권주의를 배신한 행태. 이명박은 사기꾼이고 박근혜는 멍청한 놈이고 문재인은 배신자고 윤석열이는 무도한 놈이고. 아, 어떻게 이런 놈들이 국가의 국정을 운영한다는 게 참. 자, 인과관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